누구나 특별한 이유 없이도 해맑게 웃던 순간이 있었죠. 순수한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던 그 시절, 기억나시나요? 요즘 당신의 미소를 빼앗아간 것은 무엇인가요? 바쁜 일상인가요? 아니면 무거운 업무인가요? 혹은 끝이 보이지 않는 학업일 수도 있겠습니다. 가장 빛나는 미소를 잃어버린 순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지소입니다. 진심을 다하는 순간, 꾸밈 없이 순수한 순간, 따뜻함을 나누는 순간, 오늘 당신의 잃어버린 미소를 지소가 되찾아 드립니다. 지소가 미소다.